네, 정말 맛있는 감자탕 먹으러 왔습니다. 전주시 아중리에 있는 참맛 감자탕. 아, 정말 푸짐합니다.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지금. 와, 콩나물도 있고요. 돼지뼈, 갈비 이렇게 해서 산의 진미입니다. 산처럼 쌓여있는 감자탕. 한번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시원합니다. <gasps> 개운하네요. 콩나물이 있어서 와, 이런 맛 처음입니다. 아, 아구찜도 아니고 이게 감자탕 찜이라고 할까요? 이게 뼈다구찜이라 진짜 얼큰하고 개운하고 속이 확 풀립니다. 아, 이 국물이 완전 매력이 있네요. 중독성이 강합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콩나물이 아삭아삭. 특히 국물이 완전 시원하네요. 아, 해장국이 따로 없습니다. 또 소스에 찍어서 이렇게. 와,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아중리에 있는 참맛 감자탕 최고입니다. 특히 국물 맛이 최고입니다. 아따. 와. 전라북도 전주 아중리 감자탕 대박 맛집입니다. 여러분 한번 시간 되시면 들리셔서 맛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또 뼈를 한번 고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